이야.
와.
어우.
사장님, 얘 눈은 못 먹겠네요. 얼었네.
찍었어요, 책임님.
찍어졌어요?
아, 지금
여기로 보면은 여기 구멍이 나 있죠?
안 나고 예.
이게 이게 이게만 잡으면은 잡자마자 공기총을 쏴서 기절을 시켜요.
아, 총을 쏴서 기절한다고요?
네, 공기총을 쏴서.
공기청정.
커서 커서.
예, 예. 왜냐면 얘들이 막 발버둥 쳐요. 이게다 보면 이 참치 같은 이 황다랑, 이거는 황다랑어예요. 제가 굉장히 크죠?
네.
볼살 이 정도면은.
음. 뭐 기름 흐르는 건가?
네?
이거 뭐, 뭐, 뭐 흘러가잖아.
아. <laughs>
마리에도 살이 상당히 많이 나오네.
머리가 크잖아.
이 볼살 기름장에 찍어, 찍어.
감사합니다.
손님께서는 계속 찍고 계시고 드시고
네.
<laughs>
김에다 싸지 말고 그냥.
네, 기름장에 찍었어요. 기름장.
우와. 다 이게 찍는 거. 응.
맛 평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떠세요?
쫄깃쫄깃해요.
쫄깃쫄깃하시죠?
응? 제가 그럼 잘못 이거 기름기가 많은 거를 찍어 먹을 때 뭐 찍어 먹는 거예요? 둘 중에?
간장에 찍어 드신, 기름기 있는 거는 간장에 찍어 드신.
내가 잘못 알겠다, 야.
아이, 에이.
간장을. 분명히 내가 저번 주에 듣고 왔는데 까먹었네.
아유, 어설픈 사이비. <laughs> 조심하세요, 사이비. 아, 조심하세요.
근데 제가 봤는데 계속 간장 찍어 먹더라고요.
네. <laughs>
그냥 놔뒀어요.
예,
아,
약간 육사시미 씹는 기분이에요.
참치는 이제
어, 맞아, 맞아. 맛있다. 아, 이게 소금을 나는 처음에 이 기름장이 안 섞여 있어갖고 소금이 다 밑에 있어갖고 위에만 살짝 찍어갖고 먹었는데 우, 뭐지 이게 <laughs> 맛있다고 해야 되는 건가 했는데
음.
<laughs>
소금을 딱 찍어 보니까 어우, 예, 맛있어요.
맛이 틀리죠, 또.
기름장에, 이 머릿고기는 기름장에 찍어 드시는 게 아, 맛이 좋습니다.
야,
자,
어이구.
어우.
눈가를 좀 파겠습니다.
예.
예.
우와.
거의 당구공인데?
와, 진짜 커.
당구공인데?
당구공보다 큰데.
와.
누나 하나에 몇 개 나오나요?
네? 살이요?
술이, 술이 몇 개 나오나요?
<laughs> 눈물주?
예.
눈물주는 먹는 방법이 그 딱 또 있죠.
아, 이거 먹어야지.
너무 놀리지 마세요.
나 이거 보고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잘 들어가네.
맛있어. 야, 그 생선인데 뭐 어때?
와.
아, 괜찮다?
음.
맛있네. 아,
맛있어?
이거 참, 참치 참 맛있어요.
제가 불안하신가 봐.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니까.
아, 맞아요.
불안하죠?
무서워서요.
근데 입을 계속 씻고 계시네요. <laughs> 불안한데 계속 입을 씻고 계시네요. 네.
맛있네요.
음.
이게 같이 눈살 기름장에 찍어 드세요.
무슨 살이라고요?
눈살.
음.
눈살이는 얼마 안 나오나 봐요.
이 여섯, 여섯 근육이 나오거든요. 여섯 근육에서 나오는 근육인데, 네. 그리고 살 많이 나오죠.
얘가 눈살이라고?
그래, 아니, 원래 눈 옆에 있는 붙은 살이 제일 맛있는 살이라고 그러던데. 아니에요?
맞아요. 맞습니다. 이게 이 살이에요. 눈밑살이라 그래가지고.
하나도 안 비리네. 나 비릴 것 같았는데.
음.
완전 쫄깃쫄깃.
음.
이게 이제 녹으면은, 눈살은 조금 녹으면은 약간 좀 비린 맛이 좀 나는 거예요.
음.
어떻게 먹었냐?
아, 그게 아니라.
괜찮으시죠?
네.
차가우면서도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는. 자, 마지막으로 이보니까 이제 안창살이라 하기도 하고, 갑자기 내가 동물원의 원숭이 되는 것 같아. 내가 칼질하다 재롱 떠는 것 같아. 다섯 분이서 다 쳐다봐 나를.
너무 신기해요.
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게 신기하잖아요.
너무
대화도 없이 그냥 나, 나만 쳐다보니까 내가 재롱 떠는 것 같아, 칼질하다가.
저희, 저희 다 처음 봐가지고.
멋있어요.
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<laughs>
소주, 소주가 없는데?
어?
이게 맛있겠다.
제일 맛있어 보인다 이거.
네, 이게 장난 아닌 것 같아요.
아, 어떻게 알았어요?
이거 되게 피, 피, 피만 되게 날 것 같아.
네. 피, 그러니까 색깔이,
이게 진짜 유사시 맛이 납니다.
예, 아까
아,
안창살이라 그랬잖아요.
저 소주 하나 주세요.
어휴.
오, 센스가.
와, <laughs> 장난 아니야.
장난 아니시네.
자, 아,
소주 한잔 주세요.
와,
아이, 술은 됐습니다. 돼요.
아, 뭐 드릴 게 없네요.
음, 마음만 받겠습니다. <laughs> 제일, 소, 제일 소중한 마음을 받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그리고 참치 아까 눈물주를 원하셨죠?
뭐나.
한 잔, 한 잔 마셔야지, 오빠.
먹어봐.
근데 여기 대가리 위에 살이 또 있는 것 같은데 얘는 안 못 먹어요?
이거는 이제 따로 저희들 같은 경우 조림용으로만 따로.
음. 아.
이쪽은 이쪽은 살은 자체적으로 보면 이 살은 약간 좀 질깁니다.
음.
고소함보다는 약간 힘줄이 좀 많아요. 우리 목 뒤에 있는 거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쪽 같은 경우 힘줄이 많다 보니까는 좀 맛이 좀 이렇게 처먹 쉽지 않은.
음. 음. 음.
네. 드셔보세요, 지금 이거는.
아니, 예. 그 색깔이 그냥 살아있네.
우와.
눈가를 파버렸고 눈가를 발라버렸고 그 눈가 이제 빠개버리겠습니다.
네.
<laughs> 너무 잔인한가요?
예.
<laughs>
안 먹어요, 그 얘기하시면.
눈물주에 눈물주가 어, 뭐 어디에 좋아요?
네. <laughs> 어디에 좋다?
네.
일단은 단백 성분이 많고 눈을 보여주는 역할도 해주면서
오빠 마셔야 돼.
찌, 찌릿하세요?
괜찮죠?
네?
아, 아, 아니, 뭔가 이렇게, 뭔가 이렇게 막 나와요.
<laughs> 이게 이제 쭉 늘어진 성분이 있어요.
그러니까 약, 약간
그 안에 마, 마 같은 느낌?
우와, 신기해.
알, 알에 먹는 느낌이야.
진득진득한.
예.
자, 그래서
아, 저요? 아, 감사합니다.
와,
경험해 보셔야죠.
기동 오빠도 한잔 해요.
아니, 나 먹어봤는데. 먹어봤는데, 아예.
다이, 다이도 마셔.
이거 저기 네 번 빼세요.
다해, 다해 먹을 수 있겠어?
왜- 아니, 싫어.
왜? 먹어봐.
저는 아직 눈을 안 먹어봐서 한 번도.
다혜도 먹고 싶다.
일단은 이거, 이거 세네 번 정도는 흔드세요, 옆으로.
예, 알겠습니다.
네. 이게 완전 녹이면은 약간 네, 됐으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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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그만
이미 이거 졌는데 정성이 느껴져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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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먹어.
그만 그만 그만.
빨리 마셔, 마셔.
한잔 하시죠. 네. 아.
예.
그 상태에서 그냥 한 번에 싹 그냥 한 번에 그냥
아, 어디 좋은지 말씀을 안 해주셨는데.
눈에 좋다 그랬잖아.
감사합니다.
굳이 굳이 그냥 있으면 한 번에 한 번에 확. 네. 이렇게 터시면 됩니다. 그냥 느끼하진 않습니다.
어때?
어떤 맛이야?
아우, 물맛.
아, 아무 맛도 안 납니다. <laughs>
아,
그러니까 혀에서 느끼지 못하게 그냥 넘겼어.
네, 그렇죠. 느끼, 느끼하지도 않고.
아.
네.
네. 이렇게 해서 참치 머리 해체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